네, 안녕하세요. 케이선지 글로벌의 임지욱입니다. 오늘은 이제 삼 편으로 아티초크 베트남 앰플을 좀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게 왜 잘 팔리는지, 이거를 가져가시면 또 어떤 효과가 있을지 좀 말씀을 드리는데, 이 제품 아마 베트남 여행을 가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모를 수가 없습니다. 베트남에 여행을 가시거나 아니면 뭐 다른 일로 가시는 분들은 이 제품을 다 알아요. 이 아티초크라는 거에 대해서. 그리고 이게 또 왜 잘 팔리기 시작하냐면은 일본에 이어서 베트남을 지금 우리나라 사람들이 두 번째로 많이 가는 나라거든요. 첫 번째가 일본, 두 번째가 베트남, 세 번째가 뭐 미국, 태국 정도 이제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가고 있는데, 베트남이 또 압도적으로 인기가 많아지다 보니까 이 제품에 대한 수요들이 늘고 있어요. 인지도가 높아졌기 때문에. 그래서 뭐냐면 베트남 달랏이라는 데를 가보면 아티초크라는 것이 그 달랏 지역의 특산물이에요. 우리나라로 치면은 문경 오미자 이런 느낌인데, 근데 이 아티초크가 이 베트남 사람들이 좀 먹어보고 하니까 숙취 해소에 도움이 된다, 간에 좀 도움이 된다라는 어떤 것들이 이 되다, 된다 이겁니다. 그래서 요게 숙취 해소 앰플로 상당히 유명해졌어요. 그래서 이 어떤 특히나 라도파라는 제품하고 또 몇 군데가 더 있는데, 제가 이제 이걸 계약을 좀 맺으려고 노력을 했었죠. 그래서 이번 연도에 제가 이제 회사명 보이죠? 이 라도파라는 회사에 방문하고 해서 이분하고 이 회장님하고 같이 해서 계약을 맺었습니다. 독점 계약 사인을 이제 해가지고 맺는 장면인 거고, 이건 그래서 판권이 저희한테 있어요. 다른 회사가 어, 수입을 했다가 이제 그 회사는 못하고 우리 회사만 이제 이거 판권 계약을 맺어가지고 할 수 있게끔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다른 회사가 그걸 받아왔다 그러면 그걸 신고하면 돼요. 그래서 그런 어떤 회사인 거고, 재고만 이제 팔아야 되는 상황인 거고, 그래서 요거는 어떤 게 있냐면 이 라도파라는 회사는 아티초크를 바탕으로 한 제품이 주력인 회사고, 본사가 달랏에 있고요. 호치민에 또, 어, 지사가 있고요. 베트남 약국 가면은 이런 식으로 막 팝니다. 요런 어떤 제품들. 그러니까 앰플에 이제 이 스테비아가 들어간 제품이 있고 그냥 앰플, 그냥 설탕이 들어간 제품이 있는데, 요거를 하나씩 먹는 거예요. 이거를 수, 술 마시기 전에 하나를 딱 뜯어갖고 먹거나 아니면 물에 타서 먹거나 이렇게 되면은 우리나라에 있는 숙취해소 음료들처럼 그럼 좀 낫더라. 근데 어, 기능성 광고는 못하죠. 숙취해소입니다 이렇게는 말 못해요. 근데 베트남 갔다 온 분들은 그냥 이거 보고 그냥 사세요. 왜 이제 건강성 기능식품이라든지 뭔가 이런 것들은 그런 기능이 있다라고 하는 순간 너무나도 이제 해야 될 것들이 많아지기 때문에 그런 표현은 안 합니다. 다만 그냥, 어, 은은하게 그냥 말을 하는 거죠. 요런 어떤 표현들도 사실은 공식적으로는 안 쓰죠. 그냥 설명할 때는 이렇게 하는 거지만. 그래서 이런 어떤 제품들이고, 어, 제가 이제 팔고 있는 걸 보면은 다섯 개씩, 다섯 개씩, 다섯 개씩 이렇게 많이 사가요. 이 사람은 근데 웃긴 사람인 게 이게 내가, 어, 유통기한 이 년인데, 어, 제조일자를 봐놓고서 제조일자를 못 읽고 나서 그냥 별 삼 점 줬어요. 그래서 되게 짜증나긴 한데, 지금 보시면은 이게 리뷰거든요. 그래서 요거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서비스도 같이 줬었고, 이 물건들을 실제로 이제 팔고 있는 건데 다섯 개씩 많이 산다. 다섯 개씩 많이 샀던 그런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아티초크라는 걸 검색어 자체도 지금 트렌드에도 이만 개 이상 검색될 정도로 어, 많은 분들이 검색을 하는 제품이고요. 완전 상위권에 있어요. 이 제품을 이제 넘기려고 하는 거죠. 잘 파는 파트너분들한테 더 잘 팔 수 있도록 하고, 저희는 이제 권리금하고 이제 최소한의 그 수입 비용만 받아가지고 이걸 넘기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하고 더 잘 팔리는 분한테, 왜냐면 내가 만약에 한 달에 천 개를 팔 수 있어요. 근데 어떤 분이 한 달에 삼천 개 팔 수 있어요. 그럼 그분한테 넘기는 게 낫잖아요. 그래서 그런 어떤 개념인 거고, 또 이 제품 말고도 또 하려고 했던 제품이 있었어요. 이제 라도티라는 제품인데, 이거는 이게 접니다. 이 수입식품 부적합 처리가 나가고 이거 처리하는 과정이 있어요. 지금도 이, 이, 이 제품을 이제 하려고 했었는데 위반 내역으로 지금 잔류농약 기준이 어, 베트남 기준에서는 맞는데 우리나라의 어떤 식약처 검역 기준이 세계에서 가장 까다로운 편에 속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음, 수많은 것들을 검사를 해요. 수입을 할 때, 뭐 금속성 이물부터 오소페니, 페닐, 페닐까지 한 백 개 정도 검색하잖아요. 그래서 수수료만 백팔십삼만 원 들었어요. 이거 하나. 그러니까 한국식품과학연구원 이런 데다가 아니면 뭐 다른 에스지에스 이런 데다 의뢰해가지고 나오는 그 수수료만 이거가 들었고, 다른 어떤 전문가들하고 논의하고 이런 것도 수십만 원 들었죠. 그렇게 해갖고 했는데 이 전체 돈을 다 낭비를 했다. 왜냐면 이게 부적합이 떴기 때문에 그런 어떤 거고요. 그래서 이 제품을 이제 넘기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어떤 것들 좀 참고를 해주시고, 어, 그래서 제 어떤 경력을 설명을 드렸죠. 세븐일레븐 다이소에서 업무를 했었고, 그래서 이런 어떤 제품들을 지금 취급을 하고 있다. 그리고 옛날에는 유통회사로서 제가 수입해서 전체까지 유통을 했다 그러면, 이제는 소싱을 해가지고 국내 유통회사 파트너사, 파트너사로 바꿀게요. 파트너사를 모집을 하고 파트너사들이 더 잘 팔 수 있게끔 하는 것, 역할로 바꾸자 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짧게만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잘 팔리는 소, 소, 상품을 소싱을 하고 거래처랑 계약을 맺고요. 파트너사가 잘 팔 수 있게끔 하는 거예요. 그러면 파트너사인 어, 여러분들께서는 상품을 많이 회전을 시켜주시고, 그 다음에 저랑 같이 이제 돈을 번다. 이런 어떤 구조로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오픈 채팅방에 들어와 주시고요. 그러면은 또 이제 파트너사 상담을 통해 가지고 제가 자세한 내용은 좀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그래서 매일 이제 하나씩 또 저 좀 더 많이 이제 설명을 드리면서 파트너사를 한 백 개 정도 모집, 모집하는 게 목표입니다. 그래서 그 파트너사들하고 상생할 수 있는 구조. 저는 결국엔 이분들한테 어떻게 해야겠어요? 이 물건이 회전이 잘 되는 걸 보여줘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 상품에 대해서 판매를 잘할 자신이 있고 애정 있는 그런 업체들이 많이 지원을 해주셔야지 저도 여기에다가 더 거래 같은 것도 많이 또 입금도 해줄 수가 있고 물건을 구색도도 늘려갈 수 있고 한 거기 때문에 그런 어떤 전략을 가지고 가려고 하는 겁니다.